신중심의 세계관,
음,
인간 중심의 세계관, 또 백인 중심의 세계관, 이런 것들이 지배해온 거죠.
음,
근데 해보니까 아닌 거지. 해보니까. 그럼 21세기로 넘어가면서는 완전히 새로운 판이다.
음.
세계관이 다른 거예요, 세계관이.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건 뭐 생태적 세계관, 뭐 녹색 세계관, 뭐 생명의 세계관 이런 거잖아요. 세계관이 다른 거죠. 그래서 생태적 세계관으로 보면 결국은 공존, 협력, 뭐 균형, 조화 이렇게 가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동안은 이제 뭐 정의의 이름으로, 평화의 이름으로 어쨌든 상대를 공격하고 상대를 제압하고 상대를 지배하고 이런 방식으로 그게 해결책이라고 생각한 거잖아요. 근데 20세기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아닌 거지. 21세기는 달라져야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걸 지금 소화를 못 시키고 있는 거지. 판은 달라졌는데 몸도 거기에 와 있는데 생각은 저쪽에 머물러 있는 거야. 그걸 이제 가장 잘 보여준 대표적 사례가 이제 통합진보당도 한 사례고, 또 한 사례는 뭐야? 통합진보당을 해산시킨 것도 한 사례인 거야. 다 시대정신하고는 거리가 멀은 거야, 이게.
진보당이 있는 것도 그렇고 그 해산시킨 것도
그렇지, 그렇지. 그런 형태의 통합진보당도 사실 시대정신하고 관계없는 것이고, 해산한 것도 시대정신하고 관계없는 거야.
음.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 시대정신하고는 동떨어져.